다이어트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 살 빼고 싶다면 이 일곱 가지 음식 꼭 챙겨 드세요. 일. 아보카도. 건강한 지방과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 오래 유지. 과식 방지에 딱. 이. 계란. 단백질 폭탄. 아침에 먹으면 하루 전체 칼로리 섭취 줄어듭니다. 삼. 녹색 채소 시금치 케일. 칼로리는 낮고 영양은 풍부. 양껏 먹어도 살 안 찝니다. 사. 연어. 단백질 오메가삼로 지방은 태우고 근육은 살려주는 완벽식품. 오. 고구마. 천천히 소화돼 혈당 급상승 방지. 군것질 대체로 최고. 육. 사과. 식이섬유와 수분이 많아 적은 칼로리로도 포만감 good. 칠. 아몬드. 건강한 지방, 단백질, 섬유질까지. 하루 한 줌이면 식욕 조절 오케이. 굶지 말고 똑똑하게 먹자. 살 빼는 음식 오늘부터 시작하세요.